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강냉이 FC의 PD 박찬호 PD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 강냉이 FC가 이제 케이지를 이제 공식적으로 가져왔잖아요. 여기 뒤에 보시면 우리 케이지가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마련됐고, 앞으로 이제 뭐 벤짐이라던가 다양한 대구에서 벌어지는 대회들을 이제 여기서 할 텐데, 오늘 그 개막식의 그 이벤트 매치 중 하나죠. 우리 오늘 이벤트 매치에 불러올 선수를 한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모르겠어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근데 안녕하세요.
희망은 어디입니까?
저는 16살 벤짐에 다니는 권민성이라고 합니다.
다니는 학교가 어디예요?
경신중학교.
고등학교를 만약에 가게 된다면 바로 경신고등학교 진학 예정인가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희망은 어디입니까?
그냥 인문계 쪽으로.
인문계 쪽으로? 아, 알겠습니다. 내가 듣기로는 그래도 학교에서 좀 공부를 좀 하는 학생이라고 들었는데 맞나요?
<laughs>
아, 진짜요? 혹시 전교 몇 등 하는지 좀 알려줄 수 있어요?
한 10등.
10등 안에 들어간다고요? 경신중학교에서? 이야, 사실 우리 강냉이 FC 지금까지 출전한 많은 우리 선수들 인터뷰를 해봤는데 이 정도까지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는 친구 잘 없었거든요. 그러면 혹시 좀 자신 있는 과목은 어떤 게 있나요?
수학.
수학을 잘하나요? 야, 혹시 뭐 과학고 같은데 혹시 예상 아니에요, 그거는? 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요즘 의대생도 늘리고 있다고 하는데 고등학교 진학해가지고 공부 열심히 해서 한번 의대까지 좀 바라볼 수 있습니까, 혹시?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잘하면요. 네. <laughs> 야, 10등 안에 들면은, 아니, 왜냐면 학교도 좋은 데 다니고 심지어 격투기도 좀 하고 있고 지금 이제 벤짐에서 지금 열심히 지금 수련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스파링을 해본 경험이 있습니까? 아, 있어요. 지금까지 혹시 좀 전적이 어떻게 되나요?
스파링은 거의 다 이겼던 것 같아요.
운동을 지금 한 어느 정도 했어요?
한 1년 좀 넘게.
1년 넘게 했다. 아, 1년 넘게 했는데 지금까지 만났던 상대들은 다 이기고 있었습니까?
네.
제일 좀 기억에 남는 상대가 어떤 분인가요?
그 고등학생인가 그랬는데
<gasps> 고등학생이랑 붙어서.
저보다 키가 큰 사람이랑은 처음 스파링 해봐가지고
잠깐만요. 우리 민성 선수는 키가 몇이에요?
딱 180.
180이라고 합니다. 보세요. 공부도 잘하고 키도 180이고 얼굴도 잘생겼습니다. 심지어. 네, 이런 선수가 본인보다 더 큰 선수랑 만났다. 심지어 고등학생인데. 근데 그 선수를 상대로 이겼다는 거잖아요.
이기긴 했는데 그래도 좀 기니까 당황도 했었고
공부만 잘하는 게 아니라 체육 쪽으로도 많이 소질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만나는 선수는 누구인 줄 알고 있나요? 모르고 있어요? 아, 오늘 자리에 또 아버지가 또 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보는 앞에서 스파링은 처음인가요?
스파링 할 때마다 아버지께서 보셔가지고.
아, 진짜요? 아버지께서 오셨어요? 오늘도 좀 멋진 경기를 한번 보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버지 앞에서 좀 성장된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고, 아마 뭐 지금까지 잘 해온 것처럼 하면은 문제없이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또 고등학생 되면 또 공부해야 돼서 스파링 많이 못할 수 있으니까 지금 이 기회 때 좀 많이 해보면은 나중에 여한 없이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경기 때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 강냉이 FC의 PD 박찬호 PD입니다. 우리 중3 민성 선수의 상대가 될 우리 새로운 선수를 한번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 25살 강문대입니다. 휴학하고 운동하고 있습니다.
군대를 갔다 오셨나요?
예, 다녀왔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요, 강냉이 FC가 시작되고 나서 케이지를 만들고 시작되는 첫 번째 이벤트 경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벤트 경기에도 참여하게 됐는데 운동 경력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 반년 조금 넘었습니다.
이제 반년 했어요?
예.
아, 6개월 하신 거네요, 그러면? 스파링을 좀 많이 해보셨나요?
최근에 돼서 조금 몇 번 해봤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무래도 이제 좀 많이 안 해보셨다 보니까 좀 이제 아무래도 이제 학생들 상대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해보면서 경험을 좀 쌓고 그런 일을 하면 되겠네요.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안 그래도 저 상대 선수는 이제 중3이긴 한데 다 아시잖아요. 원래 학생들이 발육이 빠르다는 거.
예.
네, 그래서 나도 솔직히 말하면 지금 중학생, 고등학생이랑 싸우면 집니다. <laughs> 저도. 그래가지고 아마 키도 180인데 저 친구가, 우리 선수는 지금 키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 175 정도 됩니다.
뭐 비슷하네요. 네, 아마 체급은 아마 비슷비슷할 것 같아요. 저기 좀 말라가지고 저기도 아마 상대로서 괜찮을 것 같고, 저기는 운동 한 2년 정도 했다고 하는데 최선의 한번 경기를 좀 보여주시고, 동생이지만 그래도 네, 열심히 한번 최선을 다하는 경기를 보여주셔서 굉장히 좋은 경기가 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뭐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그냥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 카메라 앞에서 얘기하는 거 처음이죠.
예.
네, 안 그래도 좀 많이 긴장해 있는 것 같아요. 네, 더 이야기하면은 또 더 힘들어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일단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강냉이 FC의 진행을 맡은 박찬호 PD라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 강냉이 FC에서 시작되는 첫 번째 대회입니다. 여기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강냉이 FC가 시작한 지 처음으로 이제 생기는 케이지입니다. 여기 케이지 보시면은 제작진들이 직접 이렇게 만든 케이지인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여러분들? 좀 잘 만든 것 같나요? 자, 이번 케이지 여기 보시면은 뭐 홀삭스도 보이고 젤로도 보이고, 여기 보시면은 봉수아 피디아, 뭐 다양한 우리 스폰서분들 보이시는데 강냉이 FC 후원해주시는 많은 분들께 이름도 적어놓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번 경기 처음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저 수많은 우리 참가자들 다 보이실 텐데요. 또 저희가 원만한 진행을 위해서 저희 닥터도 모시고 있습니다. 닥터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오늘 수고해주시는 닥터. 네, 원마디 의원에서 오셨다고 하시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저희가 강냉이 FC가 시작된 이후로 처음으로 하는 경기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이제 이벤트성으로 한번 진행을 하게 되는 거고요. 정식 대회는 아닙니다. 지금까지 했던 컨텐츠들이 이 케이지에서 시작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일단 먼저 이번 대회 같은 경우 첫 번째 선수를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복싱으로 진행이 되고 강문대 선수와 권민성 선수 이렇게 둘이서 대결하게 되겠습니다. 네, 강문대 선수는 키가 175에 몸무게 75kg, 권민성 선수는 180에 78kg입니다. 자, 그 첫 번째 선수 먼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문대 선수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권민성 선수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심판을 맡아줄 우리 곰픽 작가님도 한번 모셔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나가서 또 카메라 <laughs> 감독 역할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잠시 밖으로 나가 있고 우리 심판이 이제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로 간에 탐색을 하면서 대결을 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중3과 중3 16살, 그리고 현재 휴학생이 25살의 경기입니다. 중학교 3학년 선수보다 조금 경험을 좀 더 많이 했는데, 현재 지금 키가 지금 180이라 가지고 조금 더 리치가 긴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 25살 어우, 확실히 리치가 깁니다. 네, 총 3라운드까지 가기 때문에 체력 운영 능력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두 번째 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아, 네. 아까도 체력을 보충하는데 서로 간의 탐색전이 끝났기 때문에 좀 더 전략이 바뀌어가지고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까 첫 번째 라운드랑 굉장히 다른 분위기로 지금 흘러가고 있죠. 네.
아까 1라운드와는 굉장히 다른 분위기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확실히 네, 카운터 공격을 잘 하고 있고, 네, 민성 선수가 네, 확실히 나이가 어린데도 불구하고 그 경험이 좀 있어서 그런지, 네, 하지만 좀 체력적으로 좀 거친 숨을 지금 몰아쉬고 있는 게 보여집니다. 아, 지치면 안 되는데 아직 뛰어야 될 라운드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체력이 빠져 거친 숨을 몰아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네, 본인의 신체적 장점을 살려가지고 쭉쭉 뻗는, 네, 펀치가 상대의 얼굴에 좀 쭉쭉 꽂히고 있는데, 네. 아, 반면에 우리 25살 선수도 지금 많이 지금 거친 숨을 몰아쉬고 있습니다. 상당한 혈투. 좋습니다. 지금 아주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네. 와, 지금 유효타를 계속 꽂아놓고 있습니다. 자, 중학교 3학년 선수가 굉장히 또 노련하게 지금 리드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체력적으로 많이 지금 힘들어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유효타를 계속 이렇게 꽂아놓는 모습을 보면서 확실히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를 좀 느끼고 있고, 하지만 체력 관리랑 멘탈 관리만 좀 잘 되면은 굉장히 우수한 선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하, 카운터 펀치. 확실히 체력이 좀 많이 빠진 기분이 듭니다, 지금.
지금 이렇게, 네. 네, 30초 남았습니다. 유효타를 하던 것처럼 하면 됩니다. 하던 것처럼, 둘 다 하던 것처럼 계속 이어간다면은, 네. 네, 이렇게, 네, 민성 선수의 승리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 역시, 유효타를 확실히 많이 꽂아 넣었다는 것이, 아무래도. 자, 우리 권민성 선수. <laughs> 자, 지금 굉장히 좀 지쳐 보이는데, 오늘 해보니까 소감이 어떠십니까?
왼손잡이랑은 처음으로 해봐가지고 많이 당황했었고 체력적으로 좀 불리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유효타를 잘 꽂아 넣는 그런 집중력을 잘 보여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굉장히 고생 많았고요. 그래도 이기니까 기분이 어떻습니까?
그래도 뿌듯하긴 한데.
아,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앞으로 활약도 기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강문대 선수. 강문대 선수 오늘 소감이 어때요?
솔직히 저는 제가 이겼다고 생각했는데 져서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사실 좀 약간 좀 유효타가 <laughs> 조금 차이가 좀 있었어가지고, 네네.
솔직히 유효타는 인정하는데 데미지는 제가 훨씬 많이 줬다고 생각해서
방송 보시면은 어땠는지 알 수 있으니까, 네, 한번 좋은 경험이었다 생각하고 한번 다시 한번 방송 보면서 경기했는 걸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에 더 연습해서 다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